결심한 제주시을 부상일 예비 후보자입니다. 첫 출마였던 지난 이천팔 년 선거운동 기간 중 부친상을 당한 상대 후보를 위해 삼 일간 유세를 중단하면서까지 공정한 선거운동을 펼쳤고, 선거 결과가 나오자 상대 후보를 찾아가 당선을 축하해 주었던 그날로부터 어느덧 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세 번째 도전에서도 실패하던 날, 빗속을 다니며 낙선 인사를 하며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지 못한 저의 부족함으로 저를 도와주셨던 모든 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린 미안함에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다고 했지만 솔직히 저에게는 저 자신을 추스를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움츠러들었고 사람을 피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계절이 바뀌거나 명절이 찾아올 때마다 문자로라도 안부를 묻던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도민 여러분들에게 잊힌 사람이 되려고 했었나 봅니다. 하지만 그간 대한민국이 또 우리 제주가 돌아가는 상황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면서 제게 한마디씩 하셨습니다. 도대체 나라가 어떻게 되어가는 거냐? 네가 이럴 때 한마디 해야 하는 거 아니냐? 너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제 역할과 소임에 대한 질책이었습니다. 저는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기회는 평등하게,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 우리는 뭔가 달라질 거라 기대했지만 조국 사태를 보며 다 깨져버렸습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생긴 문제가 한둘이 아닙니다. 북핵 문제의 실패, 국민 경제의 추락, 각종 명목으로 국민의 호주머니를 터는 세금공화국의 도래, 부동산 정책 실패, 임금체계 교란 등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는 물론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근로자의 끝없는 몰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입니다. 그 여파는 우리 제주에도 그대로 미치고 있습니다. 제주의 근간인 일 차 산업은 위기가 일상화되었고 각종 규제로 인한 투자 위, 투자는 위축되어 연쇄적으로 건설 경기는 추락하고 있으며 감당하기 힘들게 올라버린 인건비와 추락한 경기 때문에 권리금도 못 받고 가게를 내놔야 하는 우리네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은 몰락하고 있습니다. 저녁이 있는 삶은커녕 당장 내일을 기약할 수도 없는 못 벌고 못 쓰는 시대로 접어들었다는 위기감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이처럼 드러난 문제는 많은데 온몸을 던져 이 일을 해결하는 사람은 찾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가까이에는 사 년 전 저와 경쟁하고 국회에 입성한 분이 계십니다. 저는 그분이 정말 제대로 제주를 대표하고 우리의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무엇을 하였는지 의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선거 과정에서 불법을 동원하여 벌금형을 선고받았던 것을 조금이라도 반성한다면 더 열심히 일해야 했습니다. 오히려 일은 안 하고 집권 여당과 정권에 기대어 적당히 묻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입니다. 지역구를 돌아다녀 보면 이분이 국회의원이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소통 능력은 고사하고 의지마저도 안 보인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은 아직까지 제대로 된 심의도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제주 사삼 특별법 초안을 작성했던 저 부상일은 제주 사삼 사건의 완전한 해결에 아직도 부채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제자리인 제주 사삼 사건 특별법 개정은 제가 국회에 입성해서 저 부상일이 야당 의원으로서 발의하고 추진해 나간다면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통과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이 우리 제주도민, 제주 사삼 사건 희생자와 그 유족의 한을 풀어내는 결정적 성과가 될 것입니다. 무엇 하나 제대로 한 것이 없다는 우려는 우리 제주의 미래를 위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제이 공항 문제에 대해서도 그분은 찬반에 대해 명확히 입장을 표현한 적이 없다는 사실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 건너 불구경이라는 속담은 이분에게 어울립니다. 제주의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하고 고민하는지 도대체 알 수 없습니다. 제대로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다시 우리의 소중한 제주의, 제주를 맡길 수 없습니다.